오늘 학개 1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학개 새로운 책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세 책이 남았거든요. 12 소선지서 중에서 10번째, 11번째, 12번째 책이 남았는데 이제 실로 선지서 마지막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는 선지자들이 주로 어떤 시기에 누구에게 말했냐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당시에 이제 멸망한다, 진짜 멸망한다, 준비해라 라고 선포했던 선지자들이 있었고, 또 한 부류는 남유다가 멸망할 때 멸망한다, 멸망한다, 준비해라 라고 했던 선지자들이 있었고, 근데 그들이 주로 이제 거의 다 주류였어요. 우리가 봤던 선지자는 다 그때였거든요. 아니면 포로기가 있었고. 근데 오늘부터 나타나는 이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세 명의 선지자는 전혀 시기가 달라요. 먼저 보시면 BC 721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합니다. 아수르에 멸망하는데 먼저 북쪽이 망하죠. 그 망하던 당시에 전했던 선지자들, 이제 우리가 대충 선지자들을 알잖아요. 호세아가 그때 사람이고, 아모스, 그리고 요나, 이사야, 미가, 오바댜, 한 6명 정도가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당시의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향하여 범죄하고 우상숭배했던 것을 선포했던, 하나님의 징벌을 선포했던 선지자가 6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BC 587년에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죠. 그때 망하기 전에 선포했던 사람들이 스바냐, 그리고 예레미야, 나훔, 하박국, 이 4명의 선지자가 그때 열심히 말씀을 전포했었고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기 잡혀갔을 때 그때 그발 강가에서 한 명, 왕궁에서 한 명, 두 명이 말씀을 전했는데 그발 강가에 전한 사람이 에스겔이었고 왕궁에 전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죠. 두 명의 포로기 선지자가 있었고, 또 이제 오늘부터 보게 되는 BC 538년 이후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후, 바벨론 포로가 끝나고 복귀한 이후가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세 명입니다. 그리고 시대를 알 수 없는 요엘이 끼는데 아마 요엘도 이 시기가 아니겠는가라고 보면 네 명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선지자들의 시기를 대충 짐작해 볼 수 있는데, 이제부터는 언제냐면 망한다, 망한다, 망한다가 끝났어요. 이미 망했어요. 망해서 바벨론 포로가 끝나고 돌아왔어요. 자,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돌아왔다라고 하는 이 시기가 지났다면 선지자들이 더 이상 할 일이 있을까요? 이제 망할 일이 없어요. 심판이 없어요. 그러면 뭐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가 없는데, 심판의 날이 없는데, 여호와의 날이 없는데 뭘 증거하겠어요? 그럼 그냥 알아서 살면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왜 필요할까요? 여러분, 참으로 재밌게도 인간의 감동과 감격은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우리 마음 같으면 이 나라가 망하고 잡혀갔다가 갑자기 그 나라도 망해버려요. 그러니까 바벨론이란 나라는 절대로 안 망할 것 같았어요. 바벨론이 망해? 그건 정말 상상을 못했어요. 선지자들이 아무리 외쳐도 사람들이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근데 페르시아가 올라오면서 바벨론이 망하고 고레스가 칙령을 내리면서 야, 각기 잡혀온 나라들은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러면서 그 말도 안 되는 고레스 칙령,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고레스 얘기할 때마다 사람들이 안 믿었거든요. 야, 고레스라는 사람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그가 우리를 풀어줘? 말도 안 돼. 그랬는데 실제로 고레스라는 왕이 나타나서 돌아가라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우리가 다니엘을 통해 봤잖아요. 다니엘이 왕궁에서 얼마나 많이 노력했어요. 그 당시 정치적인 분위기도 만들고 이 페르시아가 어떻게 분위기가 돼서 고레스가 정말 그 백성을 돌아가게 했는지 우리가 다니엘을 통해 봤는데, 그런 많은 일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다니엘의 기도와 많은 것이 역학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고레스 칙령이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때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이었는가, 얼마나 감격스러웠는가, 그 순간의 감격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라 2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에스라, 우리가 이제 아주 아주 전에 봤었죠. 에스라 2장 64절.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그 시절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2장 64절. 자, 그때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에스라 1장과 2장에 쫙 쓰거든요. 쫙 쓰면서 이제 그들이 몇 명인지를 이제 정리합니다. 에스라 713쪽에 있습니다. 구약 713쪽 에스라 2장 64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이게 돌아온 사람들 숫자예요. 고레스의 칙령으로 받고 돌아온 사람들 얼마나 기뻤는지 그 수를 한 명 한 명 다 셌어요. 42,360명이 돌아왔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절 보시면 65절 보시면 이렇게 또 이어지죠. 그게 끝이 아니고 또 누가 왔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자가 남녀가 200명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걸 다 합해보세요. <laughs> 지금 새벽이라 쉽지 않으시죠? 제가 합해드릴게요. 이걸 다 합치면 49,897명이에요. 여러분, 49,897명이면 5만 명에서 103명 빠져요. 그럼 이쯤이면 약 5만 명이 돌아왔다라고 해도 되잖아요. 그거 틀린 거 아니잖아요. 103명 빠지는 5만 명인데 5만 명이 돌아왔다라고 해도 되는데 정확하게 49,897명이 돌아왔다고 밝히는 이유는 뭐냐? 그 중에서도 회중은 42,360명이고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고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다. 이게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썼냐면 이게 진짜 벌어진 사건이다. 이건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고 이건 너무너무 감격적인 사건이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너희가 포로로 잡혀가겠지만 돌아올 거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다. 내가 너희를 지켜줄 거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약속이 진짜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감동과 감격으로 이거 하나하나를 다 일일이 센 거예요. 그래서 해서 적은 숫자가 49,897명이었어요. 여러분, 이 정도로 감격스러웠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돌아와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어. 하나님이 그 포로 기간 동안 우리를 지켜주셨어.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오게 하셨어. 우리가 그 가나안 땅에 돌아왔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예루살렘에 돌아왔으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때부터는 정말 하나님 말씀이 다 입증이 됐으니까 하나님 말씀이 사실이고 하나님 말씀이 역사고 하나님의 나바르 그 말씀들이 사건으로 다 이루어진 것을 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마치 천국을 살듯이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사실이고 진실인데, 그런데 문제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필요했던 겁니다. 사람이란 정말 너무너무 간사한 존재여서 화장실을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달라요. 바벨론에 잡혀갈 때는 하나님이 정말 포로기 함께 하시고 돌아오게만 해주시면 하나님 말씀대로 충성을 할 것 같았어요. 마음은 그런데 실제로는 돌아와 보니까 현실적인 문제가 너무 많더라는 거죠. 돌아와 보니까 이거 저거 이거 저거 문제가 너무 많아요. 너무 오랫동안 70년을 황폐해 있던 나라를 다시 재건하려고 보니까 성벽부터 다시 쌓아야 되고 솔로몬이 지었던 그 위대한 성전은 다 무너졌고 성전이 없으니 뭐 예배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예배를 할 수 없으니까 자꾸 마음이 아유 성전도 없는데 뭐 예배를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돌아와서 에스라가 제일 처음에 한 일이 뭐냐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제단을 좀 만들었어요. 대충이라도 만들어서 같이 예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야, 왜 이렇게 성전이 이렇게 후져? 왜 이거밖에 안 돼? 그러고 막 울고 막 그랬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감격적인 복귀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는 신앙의 회복 운동이 일어났던 이후에 벌어진 일들을 지금 오늘 학개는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노란색 드시고요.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그리고 마지막에 임하니라 이르시되 표시해 보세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왜 임했을까요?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어려움을 당할 때는 하나님이 필요하고 어려움이 끝나면 안 필요할 것 같지만 아니요. 어려움이 끝나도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 말씀이 필요하더라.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살리더라. 그래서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말씀하시는데 누구에게 말씀하시나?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 두 사람이 고레스 칙령 이후 돌아올 때 지도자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나라는 완전한 독립국가가 아닙니다. 어디서 알 수 있죠? 총독이란 말에서 알 수 있죠. 스룹바벨은 왕이 아니라 총독입니다. 왕은 페르시아 왕이 왕이고 다리오 왕이 왕이고 스룹바벨은 유다를 다스리는 총독에 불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나라는 회복되지 않았어요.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러분, 먼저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노란색 쳐보세요. 만군의 여호와. 여러분, 이 학개서를 꿰뚫는 한 가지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학개는 굉장히 짧은 책이에요. 두 장밖에 되지 않고요. 전체를 합해도 38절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짧은 책인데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이 몇 번 나오나? 14번 나와요. 14번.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죠. 14번. 게다가 여호와라는 이름도 19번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학개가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만군의 여호와시다, 그분이 우리 여호와다 밝힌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아직 이 나라는 얼마나 초라합니까? 아직 나라는 독립되지 못했고 왕도 없고 총독밖에 없는 나라예요. 아직 페르시아의 식민지예요. 아직 별거 아닌 나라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내가 만군의 여호와라고 강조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그들의 정치적인 상황을 초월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는 약소국가일 수 있어요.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있는 초라한 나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나라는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온 하나님의 언약 관계로 여기까지 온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걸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결코 작은 나라가 아니며 너희는 결코 이렇게 끝나버릴 약소국이 아니며 너희를 돌아오게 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즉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를 일으켰던 그 하나님, 오늘날로 말하면 이라크를 무너뜨리고 이란을 세워주신 하나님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니들이 어떻게 돌아왔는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돌아왔는데 왜 이러고 있느냐라고 하는 말이죠. 뭐라고 해요? 이 백성이 말하기를, 자, 분홍색을 드시고 표시합니다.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자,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왜 때가 이르지 아니한 겁니까? 여러분, 건축할 시기가 됐잖아요. 이제 포로 끝났잖아요. 돌아왔잖아요. 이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에 왔고 성전을 다시 세웠고 이제 성전을 다시 지으면 돼요. 성벽도 세웠어요. 세우면 되는데 왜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하는 걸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들이 할 마음이 없는 걸까요? 여러분, 에스라에 보면 분명히 이들은 하나님 성전을 건축할 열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고레스가요, 성전 기물을 다 돌려줬어요. 그거 다 받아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잖아요. 성전 기물 가지고 술 부어서 마셔라 마셔라 했던 왕이 누구였죠? 벨사살 왕이었죠. 벨사살 왕이, 바벨론의 벨사살 왕이 야, 술 가져와! 그리고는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가져온 그 황금 기명으로 그 술 마시고 그럴 때 벽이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을 썼잖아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야, 너 재어봤더니 안 되겠다. 너 끝났다. 그 길로 망해요. 벨사살이 그날 밤에 망해요. 그러니까 페르시아 사람들이 깨달을 때 뭐냐면 바벨론이 망한 건 이건 우리가 이들을 이긴 게 아니라 우리처럼 약한 나라가 이렇게 강한 나라를 이긴 건 우리 힘으로 이긴 게 아니라 그 보이지 않는 손이 나타나서 글씨를 썼던 그 손이 누구 손이냐? 그 하나님 손이다. 그럼 이건 바벨론이 왜 망했냐? 벨사살 왕이 이스라엘 백성의 성전에 그 기물들을 가져다가 그걸로 술을 퍼마시는 바람에 여호와가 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거 다 돌려줘라. 하나도 남김없이 다 돌려줘라. 다 돌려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성전의 기물도 다 있고요. 이들은 성전을 지을 헌물이다 헌금도 많이 했어요. 충분히 했어요. 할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왜 그랬던 이들이 지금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했다고 했을까? 여러분, 에스라의 말씀을 쭉 에스라 느헤미야 말씀을 쭉 읽어보면 여러분, 우리가 뭘 배웠나요? 그때 돌아온 감격으로 성전을 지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일부는 지었어요. 그런데 짓고 짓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 더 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누가 찾아왔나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 아수르 사람들이 타 민족을 데려와서 혼합을 시켰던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합 종교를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도 믿고 이방신도 믿었어요. 그러니까 그랬던 사람들이 자꾸 자기네 지분을 요구합니다. 야, 너희들 포로로 갔다 돌아왔잖아. 너희들 바벨론 갔다 돌아올 동안 우리가 여기를 지켜줬어. 그러니까 너희는 우리랑 함께 해야 돼. 성전 짓는 거 좋아. 그런데 우리랑 함께 지어야 돼. 그런데 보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가 여호와 종교가 아니에요. 보니까 다 짬뽕이에요. 아수르도 들어있고 바벨론도 들어있고 뭐 온갖 가나안 토종 원조 바알도 들어있고 너무 이상하니까 야, 안 되겠다. 니들이랑 같이 못하겠다. <laughs> 야, 니들이랑은 같이 섞이면 이거 이상한 안 되겠어. 라고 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계속적으로 방해를 합니다. 방해를 하면서 계속 다리오 왕한테 편지를 쓰죠. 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면 스룹바벨이랑 여호수아가 하는 일을 보면 이건 반역이다. 자꾸만 자기네 성전을 세워서 이건 페르시아를 반대하고 자기네 나라를 독립시키려고 하니까 이거 막아야 된다고 자꾸 편지를 씁니다. 그래가지고 좀 지으려면 방해받고 지으려면 방해받고 지으려면 방해받으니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런 반응이 나온 거예요. 아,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아직 이르지 않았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잃어버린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불가항력의 적이 있었어요. 바벨론은 그 당시에 누구도 상대할 수 없어요. 이건 유다가 죽었다 깨어나도 상대를 못해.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뭐라고 했어요? 대항해 싸우라고 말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순종하라고, 잡혀가라고, 그냥 포로로 있다 오라고 그랬어요. 그럴 정도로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그들의 신앙과 나라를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던 만큼 갔다 왔어요. 자, 갔다 왔으면 뭐가 문제입니까? 새로 지으면 돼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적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70년의 포로 가운데도 그들의 신앙을 지켜주셔서 여러분 돌아왔을 때 누가 있었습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었단 말이에요. 대제사장이 어떻게 있어요? 70년 포로 기간에는 성전도 없고 예배도 없고 제사도 없고 율법도 없는데 어떻게 그가 남아있어요? 70년을 변함없는 신앙으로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셔 주셨어요. 그래서 그발강가에서는 에스겔이, 왕궁에서는 다니엘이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지냈단 말이죠. 70년을 한결같이 지내다 돌아왔어요. 여러분, 그러면 큰 문제는 해결이 된 거예요. 산더미만한 바벨론이라는 문제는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 어디서 무너진 겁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모래 알갱이 하나. 그 모래 알갱이 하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 더럽고 치사하네. 나 안 해. 이렇게 된 거예요. 야, 내가 하나님 성전 좀 지으려고 그러는데, 내가 하나님을 높이려고 그러는데, 야, 저 옆에서 깨작깨작 방해를 하네? 아니, 차라리 힘센 군대가 쳐들어와서 니들 성전 짓지 마, 이런 건 모르겠어. 그런데 되도 않는 사람들이, 가짜는 사람들이 깨작깨작 와가지고, 야, 우리 같이 하자. 야, 우리도 껴줘. 야, 너 안 하면 방해한다. 너 안 하면 못하게 할 거야. 너 진짜 할 거니? 야, 너 왜 그러냐? 정말 가짜는 사람들이 깨작깨작 그러니까 못 견디겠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자존심이 굉장히 세거든요. 야, 내가 선한 일 좀 해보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날 방해해? 나 안 해. 그리고 안 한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유대인들보다 더 자존심이 센 사람들이 있어요. 유대인들 못지않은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 욱의 민족. 우리들 아닙니까? 조선 사람 아닙니까? 저는요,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이렇게 감정적인 사람들을 못 봤어요. 하나님 믿는 것도요, 승질대로 믿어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뭐 이런 놈의 하나님이 다 있냐 그러고, 뭐 이런 놈의 교회가 다 있냐 그러고, 정말 깜짝 놀라는 말들을 잘해요. 이게 왜 그런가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이 어디서 무너지는가? 정말 막 목숨 거는 박해, 뭐 너 예수 믿으면 죽일 거야, 뭐 이런 박해가 아니잖아요. 이런 거 없어요. 이젠 다 해결됐어요. 얼마나 평안합니까? 마치 바벨론 포로 돌아온 이후처럼 우리는 너무 멀쩡하게 살아요. 그런데 우리가 왜 교회 안 나오죠? 우리가 왜 신앙의 열심을 못 내죠? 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복음 앞에 우리의 인생을 못 걸죠? 되도 않는 한마디 때문에 그래요. 뭐 좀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더니, 성가대 좀 열심히 해보려고 그랬더니 저 사람 파트장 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들어온 지 얼마 됐다고 파트장 하려고 저래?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파트장 되죠? 그러면 저 사람 대장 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자꾸만 시선을 안 좋게 보는 거예요. 교사 조금 열심히 해보세요. 그러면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오버하지? 그러다가 아, 저 사람 부감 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부감 되면 부장하려고 저러는 거 아니야? 아니, 뭔가 열심히 하는 꼴을 못 봐요. 누가 좀 열심히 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 자꾸 끌어내리고 자꾸 비방하고 그 사람의 열심을 자꾸 격하시켜요. 그러면서 꼭 하는 말이 뭐예요? 야, 나도 한때는 열심히 했었어. 아니, 자기가 열심히 안 하는 걸 자랑입니까? 옛날에 열심히 한 게 자랑이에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도 열심히 해봤는데 그 별거 없어. 왜 이렇게 흥분하고 그래? 천천히 해. 여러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교회에 칭찬을 해줘. 그 사람 북돋아주고 일을 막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안 그런 교회가 너무 많아요. 결국 뭔가 우리가 큰 산은 넘는데 작은 신발 속의 모래알갱이 하나 때문에 그 등산을 포기하게 되는, 즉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큰 문제 때문에 실패하고 넘어지는 게 아니라 결국 지속적으로 우리 마음에 신경 쓰이는, 걸리는 한 가지 문제 때문에 우리는 신앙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도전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학개에서 말씀은 우리가 잘못 읽으면 그렇게 읽어요. 야, 너희 성전 지어야지. 성전 왜 안 지어? 빨리 지어. 라고 하는 성전 짓기를 독려하는 책처럼 보여요. 그러나 오늘 제가 설명을 왜 이렇게 열심히 드렸냐면, 왜 이렇게 많은 설명을 했냐면, 할 수밖에 없었냐면, 학개는 성전 지으라는 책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야, 니들은 멀쩡히 잘 먹고 잘 살면서 왜 성전 안 지어? 빨리 지어. 라고 하는 책이 아니라 지으려고 했어요. 지을 마음도 있고 헌금도 다 했고요. 열심도 있고요. 그 마음속에 정말 열망도 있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충분한데 왜 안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거죠. 왜 이렇게 말하는가? 왜 지금 시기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가? 결국 아무것도 아닌 작은 거 하나 때문에, 기분 나쁘다는 것 때문에, 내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는 거 하나 때문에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때 학개를 통해 주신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 7절과 8절 한번 보겠습니다. 7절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여러분 노란색 들고 표시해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즉, 남 핑계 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말이죠. 하나님 자꾸 우리를 방해하고요, 자꾸 딴지 걸고요, 자꾸 모함하고요, 아우 정말 더럽고 치사해서 못해먹겠어요가 아니라 과연 너희 자신의 행위를 살펴라. 하나님이 너희를 70년 바빌론 포로에 돌아오게 하셨는데 그 만군의 하나님을 너희가 어떻게 섬기고 있느냐? 그분이 너희를 구원하셨는데 너희는 어떻게 응답하고 있느냐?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는 거예요. 자꾸 핑계대지 말고 남 탓하지 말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가 알아주질 않아서 누가 나한테 험담해서 누가 나한테 이런 소리를 해대서 못해먹겠어요가 아니라 너희의 행위를 살펴라. 이 모든 것이 다 어디서 나왔냐? 네가 반응하는 데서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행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요, 사실 그게 우리 신앙에 크게 상관이 없어요. 신앙생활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정의대로, 하나님의 공의대로 뜨겁게 사랑하면서 하는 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결국 뜨거운 사랑은 모든 걸 녹입니다. 오해도 넘고요, 모함도 넘고요, 뜨겁게 사랑하면, 진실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면 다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못하겠다, 안 하겠다 라고 하는 이유는 결국은 사랑하지 않아서 아닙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모든 게 다 이유가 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모든 게 다 하지 않을 명분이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면 뛰어넘을 수 있죠. 우리의 행위를 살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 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너무 쉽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건 너무 쉽다는 거예요. 무슨 꼭 솔로몬 성전처럼 저 두로와 시돈에 편지 써서 거기 히람 왕한테 무슨 백향목 갖다가 지으라는 게 아니라, 뭐 대단한 뭐 대리석으로 지으라는 게 아니라 산에 올라가서 나무 해다가 그걸로 지으라는 거예요. 나는 화려한 거 원치 않아. 나는 뭐 대단한 거 원치 않아. 난 그냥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거 그냥 산에 가서 나무 해다가 그걸로 짓는 성전, 그러면 충분해. 너무너무 쉽지 않니? 너희 왜 이걸 미루고 있니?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는 명령은 너희 거 포기하고 나를 챙겨달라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먹고 마시는 거 다 포기하고 먹지 말고 입지 말고 나만 위해라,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너무 쉬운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이래서 되겠냐는 거죠. 왜 그 아무것도 아닌 이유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느냐? 너 네 행위를 돌아봐라. 네가 손해보는 거야, 결국. 그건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너의 문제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자, 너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평범한 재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성전을 지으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다. 왜? 너의 본심을 내가 아니까. 내가 영광을 받을 것이다. 왜? 너의 그 헌신하는 마음을 내가 아니까. 그 뜨거운 사랑을 내가 아니까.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노란색 쳐보세요. 여호와가 말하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한테 무리하라고 뭐 10에 5조를 해라, 그런 분이 아니세요. 정직한 11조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는 마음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려는 마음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너무나 지극히 평범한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너무 큰 일, 너무 무리한 일, 그것을 하려고 애쓰기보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 산에 올라가 나무를 해다가 성전을 짓는, 정말 평범해 보이는 일상이지만 그러나 그것을 내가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핑계하지 않고 내가 뜨거운 사랑으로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남 핑계하지 말고 탓하지 말고 내가 합시다. 사랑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포로에서 돌아와서 뜨거운 마음으로 그 감격 속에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 자잘한 방해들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리들 때문에 결국은 성전을 짓기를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보내셔서 니들이 이렇게 말하는 게 맞냐? 니들의 행위를 돌아봐라. 할 수 있는 것부터, 아주 평범하고 아주 작은 것부터 너희들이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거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큰 어려움은 이겨내지만, 큰 두려움은 넘어서지만 작은 거 한마디 때문에, 신경 쓰이는 별거 아닌 거 하나 때문에 우리들 정말 위대한 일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 탓을 하고 핑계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행위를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고 있습니까? 오늘 저희들 할 수 있는 일을 뜨거운 사랑으로 감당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